다 체크하는 거였어.
나 숨 막혀.
나대요.
그래서 분명 헤어졌는데 여친이랑. 왜 숨 막히지?
오빠 오늘 2분이나 늦었네. 아, 저 장난 아니야!
삼촌 연애했었어?
아니 나 연애 안
미안.
오오오.
이래서 이야기는 처음부터 들어야 돼.
했는데. 아, 나 근데 어제 그 청계천 갔어. 잉어킹 보러 갔어.
아, 이거 킹.
아,
아, 간만에 이틀 쉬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문화생활을 좀 빡세게 했습니다, 저. 예, 어제 나이브스 아웃 이번에 나온 것도 봤고요. 이제 넷플릭스로 100m도 나오고요. 웹툰도 보고.
주토피아 봤어?
아, 100m 넷플릭스로 나와?
그냥 예, 곧 나온다고 합니다.
아, 그래 봐야겠다.
넷플릭스로.
아, 그래?
영화 이름이 100m야?
100m야.
100m.
나는 100m보단 200km가 더 좋은데.
200km 달려가.
아, 통깡아!
<laughs>
내가 기억해둘게.
역시 오피셜 히게 단디즘 따이탄 우리 앵보.
<laughs>
<laughs>
역시 내 동생 통깡이.
넘어가요.
아니, 문화생활 여러분들 월, 화요일 전 했는데 여러분들 안 했어요? 뭐 월요일 화요일 뭐 하셨어요?
아, 나 월요일날 왈도쿤, 아까 월요일날 다들 방송 안 키니까 다 우리 방으로 오더라고. 그래서 쌀먹을 야무지게 한번 땡겨주고 어제 휴방했지. 아, 근데 왈도쿤 쉰 줄 알았으면 어제 방송 킬걸 그냥.
푹 쉬었어요.
나는 건강검진했어. 어.
잘 나왔어?
대장내시경이랑 위내시경하고 왔는데 나 살면서 위내시경 처음 해봤어. 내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확인한다 이거보다 방송인이잖아.
응.
이거 배가 자주 아프고 이러잖아. 속도 진짜 안 좋고 맨날.
어.
응.
그리고 이제 혼자서 존나 이상한 걱정들을 막 해.
응.
막, 아, 씨발, 암 아니야? 이러면서 걱정하는데 병원에
<laughs>
맞아.
가가지고 의사가 확인해줘.
<laughs>
무지는 안 받아?
나 예약하려고 봤더니 이번 연도 다 막혔대서 내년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내년에 또 무지가 또 어떻게든 키 크려고 열심히 하겠구만.
와, 나 스트레칭 존나 할 거야. 필라테스 3개월간 끊어서 다닐 거야, 진짜로.
무지가 내년에 갑자기 아머드 이무지로 돌아온 거야. 키가 2m가 돼가지고.
나 진짜
아마도 200.
키
개 열심히 할 거야.
뭐야?
120.
아, 근데 건강검진 받을 때 막 추가적으로 더, 그러니까 약간 옵션 마냥 추가하는 거지. 막 위내시경이나 이런 것들은.
전화해가지고 이번 연도 예약하려 하는데 비는 자리 있냐 해서 이때 됩니다 하면은 제가 기본이 이건데 혹시 추가해서 요거 요거까지 가능할까요? 하고 일정 잡으면 돼. 전화해가지고.
근데 진짜 다양하게 되던데.
아, 또 그런 형식이구나.
정신 검사도 해줘.
응.
오, 아, 그런 게 있네.
어.
이게 이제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해볼까 하고 정신과 그것도 했는데 그 프리 패스로 정신과 주기적으로 다니는 것까지 프리 패스 했어.
어?
통깡아!
뭐?
어찌됐든 잘 된 거다, 그지?
아하.
그래, 지금 네가 열심히
그러네, 잘했네.
그래.
방송하고 있는 거는 네가 그만큼 괜찮다는 거잖아. 그래, 얼마나 보기 좋아. 아주 말도 잘하고 아주 보기 좋다, 야.
그래.
넘어가요.
약간 내가,
시력 괜찮아? 시력?
저 마이너스인데요.
아니, 저 마이너스인데요.
저 0.1, 0.1이요.
저 마이너스 4.2요.
아, 뭐야, 나 외눈박이 마을에 온 거야, 나 지금?
<laughs>
앵보엠 시력 몇인데?
시력 몇이야?
나 시력 좋아. 나 시력은 1.5, 1.5 이렇게 나와.
오!
몽골인이야?
나 그래서 유출, 뭐 스포 그런 걱정 없어. 그러고 나오자마자 바로 안경 벗어. <laughs>
<laughs> 나 원래 2.5, 2.0, 1.5였는데 이번에 1.5, 1.5 돼가지고.
아, 오히려 좋아졌네. 부럽다. 나 마이너스 4.2인데.
그러니까 나도 눈이 되게 안 좋아.
나 진짜 좋아.
마이너스도 참 신기하네.
그 휴대폰 딱 할 거리는 보여.
아니 뭐 그렇게 하겠지.
그냥 형태가 흐리.
근데 나는 방송할 때 빼면 안경 안 껴. 렌즈 쓰거나 하지.
나도 나갈 때 렌즈 쓰는데 나는 근시난시 있거든? 살면서 나는 빛이 당연히 다이아몬드로 번지는 줄 알았는데 아니라며? <laughs>
아니야.
뭐라는 거야, 얘?
뭔 소리야?
<laughs>
빛은 당연히 번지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빛은 번지는 게 아니야.
아니 그니까 원래 당연히
얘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번지는 거 아니었어?
야, 바나나 먹으면 매콤하지 않냐? 응?
야, 키위 먹으면은 목이 따끔따끔한 게 좋더라.
그거 너 그거 안 좋은 건데? <laughs> 어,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와.
아, 이번에 안 그래도 알러지 검사도 했어.
약간 맞아.
뭐 나왔어?
뭐 알러지 한두 개가 아니라며 형님.
아직 안 나왔는데 솔직히 불안해.
어.
내가 평소에 알러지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먹었던 것들이 알러지일 수도 있는 거잖아.
어.
그치, 뭐.
근데 갑자기 이제 병원에서 인간 알러지입니다.
<laughs>
이렇게요?
아니지.
사람을 만나시면 안 됩니다.
만나면 안 되는 거야?
역가임한테는 상관없지.
어.
역가임 이제 고양이 알러지인 거야.
아, 맞네.
아하.
큰일 나겠다. 본인 자체를 부정해야 되는구나, 그렇게 되면.
근데 그거 진짜 작은 확률로 있다는데 고양이인데 맨날 콧물이 안 멈춰서 애를 검사를 해보니까 고양이 알러지인 거야.
알아.
아, 맞아.
어?
아, 맞아, 있다더라.
고양이인데 고양이 알러지인 경우가 있다 들었어.
맞아, 그런 거 있대.
나는 그런 알러지는 없었어.
넘어가요.
좀 축복받았지. 이게 알러지 쪽 중에 먹을 거에 대한 축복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오잉. 오잉. 뭐해?
난 멜론 알러지 있어.
난 조개 알러지.
멜론. 어.
난 근데 조개를 세상에서 제일 싫어해서 난 이득이야.
마늘
조개 알러지 있어?
어.
알러지는 미치지 않을까?
아, 그치.
마늘은 안 먹어도 되잖아.
아니지, 모든 음식에 거의 마늘이 들어가잖아.
그래, 한국은
김치도 들어가잖아.
아니 마늘을 대체해서 해서 향신료는 쓸 수 있지.
마늘이 어쩔 수 없지.
그럼 맛이 없지.
마늘은 향신료 가지고 채소다 임마.
<laughs>
아니 K 마늘을 향신료라고 치부하는 거냐?
마늘이 향신료가 아니라고요?
마늘이 왜 향신료야?
아니 마늘은 향신료야.
그 미안한데 대한민국에서 마늘은 기본이야.
그래.
아, 그렇네.
대단하다. 아니 아시아 향신료의 대표적인 게 마늘인데 뭘 아니라는 거야.
아니다. 한국인 이상 갈릭은 향신료가
마늘
K
아니다, 이
채소 아니야?
마늘은
사람아.
아, 뭐야, 진짜 향신료야?
채소다.
진짜 향신료야 미친놈아.
진짜 향신료가 맞긴 해.
어?
향신료야.
나 왜 채소를 알고 있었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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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베지터블 아니었어요?
아니 구워. 아니 나 진짜 충격 먹긴 했어.
그니까.
구워가지고 무슨 그 감자 마냥 먹길래.
근데 맛있어.
아니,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 어.
근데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대단하다.
대파가 향신료라고요?
부추도 향신료다.
어?
아니 그거 맞아.
아, 오늘 세상 여러 번 무너지네.
아니 그래서 있잖아.
미나리도 향신료야.
깻잎 페스토, 부추 페스토 몰라?
한국인은 향신료를 향신료에 찍어 먹고 그걸 굳이 구워다가 향신료에 싸먹는 나라다.
맞아.
야, 니들이 향신료야? 니들이 향신료야? 뭐 이렇게 잘한다는 것처럼 떠들어.
<laughs>
아니잖아.
<laughs> 앵보야 떨고 있어.
<laughs> 왜 떠는 거야, 앵보야?
앵보야.
아니잖아. 말 엄청 더러워.
나 향신료 찾아보면서 제일 당황했던 게 그거였어.
나 미치겠어.
뭐?
뭐?
응?
파프리카도 향신료야.
아니 근데 향이
파프리카 향신료구나.
어.
나는 채소가 향신료래.
말도 안 돼. 아무 맛도 안 나는 채소 아니었어요?
그래!
<laughs> 뭐라고 이 자식아?
아니지. 파프리카 달달하잖아.
파프리카 먹어봤는데 아무 맛도 안 나더라고요.
아니 그 파프리카 특유의 맛이 있잖아, 피망이랑.
파프리카 달지 않아?
에?
뭔 소리야?
파프리카 되게 달지 않아 형님?
맛이 안 나는데.
아니야, 파프리카 그 특유의 맛이 있어. 향이랑.
파프리카 가루가 있잖아.
맞아.
무지야, 네가 좋아하는 파프리카 존나 맛없던데?
아, 네가 맛없는 집에서 먹어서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
도쿠넴
그래.
응?
잘하는 집을 안 가서 그래.
넘어가요.
우리 중에 향신료 제일 잘 먹는 거 무지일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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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 마라 개 좋아하잖아.
어? 뭐?
마라 안 먹은 지 꽤 됐어. 아, 근데 하이디라오가 너무 가고 싶었어.
아, 근데 확실히 그러네. 뭔가
아, 그놈의 하이디라오. 네가 페이커야?
아니.
페이커 아니어도 마라탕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니까 왜 나는
아,
네가 무슨 페이커야? 맨날 하이디라고 하게 이게 뭔 소리야?
아예 매워 왜
<laughs>
아니 도쿤이 근데 마라탕 먹어?
가야 돼? 나 먹긴 먹지. 내가 싫어하는 건 아니야. 근데 이게 나는 마라탕 가면은 항상 내가 정해둔 레시피가 있어.
뭐?
뭐 무조건 넣는 거.
어, 뭔데 이게 막.
면은 얄쌍한 면을 딱 쓰고, 근데 무조건 고기 넣고 채소를 존나 넣어.
어허. 아
숙주나물 뭐 이러면서.
아,
근데 고수 보인다? 어, 너나 처먹어 하고 그냥 꺼지라고 하고.
나는 근데 고수 무조건 넣는데 나는.
진짜?
샴푸 먹어.
아니 뭘 샴푸를 처먹으라 그래.
아니 고수가 샴푸 아니에요?
다르죠.
뭐 달라요?
아 어떻게 <laughs> 이걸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내가 아무리 머리를 굴려봤는데 뭐 어떻게 저걸 반박을 못 하겠어 내가. 근데 게임이나 하러 가자.
아, 근데
그러자.
얘 왜 이리 우울해졌냐?
무지띠 앵보임 이제 게임하고 싶대. 노가리 그만하고 싶대. 앵보임이 계속 눈치 준다.
나 게임하고 싶어 이제. 내 눈치 언제까지 알아보나 지금 테스트하고 있었어.
그럼 10분만 더 따라볼게. <laughs>
트릭 테이커
테이크스.
네, 보드게임.
여기 있네.
테이커.